처음 만난 날 비가 몹시 내렸지. 쏟아지는 빗속을 둘이 마냥 걸었네. 흠뻑 젖은 머리에 물방울이 돋았던 처음 만난 날.
그 고심 속에 괴로움 속에 용서하러 왔는데 쟤는 용서받았대. 자기가 해한 저 세상으로 가게 한 그 부모는 고통 속에서 괴로움 속에 살았는데 자기는 용서받았대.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전도인이 돌아버리지. 용서하러 왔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저도 그와 같은 일이 있을 때 쯤 세월이 흘렀으면 용서를 받았을 것이다 해서 자유로웠었어요. 자유로웠는데 밀양 그 영화를 보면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 그게 아니었구나. 영상을 통해서라도 좀 또 어떤 제 기운이나 이런 우주의 기운을 통해서라도 제 마음의 뜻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 그러나 단장이라는 그 말. 아프리카에서 원숭이를 관찰하던 중에 원숭이 새끼가 죽어버렸어. 새끼를 낳았는데 원숭이가 그 죽은 새끼를 들고 다니는 거야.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고 어미가 다 뭐 죽어갖고 막 그 썩어가는 거를 그러다가 이제 그 죽었다는 걸 인지하고 어미도 따라 죽더래. 며칠 있다. 왜 죽었을까? 어미는. 그리고 그걸 해부를 해봤다 그러죠. 해부를 해보니까 창자가 다 끊어져 있더래. 이렇게. 단장이라 그러죠. 단장의 미아리 고개잖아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그 고개를 넘었다라는 얘기라고 내가 알고 있거든요. 자식을 잃은 슬픔에 그 고통이 얼마나 컸으면 창자가 다 끊어져 버려요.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얼마나 큰 죄이고 얼마나 가슴 아픈 일들을 남겨준 것인지. 그 당시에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사자무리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내가 살아남기 위해선 꺾어야 되고 눌러야 되고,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상대를 꺾고 내가 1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죄라고 생각지도 않고, 사자에서 강한 자만 살아남고 이빨 빠지고 발톱 빠지면 그 다음 자에게 밀려나기 때문에 그랬고, 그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는 그 말, 또 애간장이 끊어지다라는 말, 애간장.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많이 속지 않은 마음으로 좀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듭 얘기하건대 내 지난 날이 무용담으로 뭐 비춰질 수도 있고, 그 정도의 나이는 이제 아니라는 거. 하늘의 뜻과 이치도 알 수 있고, 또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그런 것들을 이제 깨달아가면서 이 아픔들을 알려주겠다는 거지. 이러한 일들은 아픈 일들이고 나이 먹으면서 깨달아가면서 철들어가면서, 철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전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말씀드렸던 선을 그어놓고 넘지 말라고 하면 넘지 않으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 좀 더 동시대 사람들과 인간미를 좀 풍기면서 살고 싶다는 거. 막 이만큼 욕심내고 갖고 싶지 않다는 거. 그냥 나누면서 살고 싶다는 거. 그러다 가고 싶다는 거. 이제 제 나이 54인데 젊지도 늙지도 않은 나이. 작가 공지영의 표현을 빌리자면 거기서 인생 축구로 치면은 지금 후반전 시작이 되지 않았을까? 전반전 끝나고 하프타임 지나갔고, 그러니까 여기서 역전을 시킬 것이냐 못 시킬 것이냐, 누구를 내 삶을 역전시킬 수 있을 것이냐, 어떻게 아름답게 인간답게 내가 갔을 때 나는 영생의 삶을 누리고 싶은 욕심인데 영생은 무엇이냐? 삼성이 존재하는 한 이병철이가 거론될 것이고, 이병철이 이름이 거론되면 그건 이병철이가 영생을 하고 있는 것이고, 현대도 마찬가지로 정주영이라는 이름이 현대가 존재하는 한, 사라지지 않는 한 영생인 것이고, 그렇게 뭔가 업적을 남겨서 그 업적이 사회에 이바지할 때 그것이 영생을 얻는 길이다라고, 그것조차도 물론 세월과 함께 다 바람처럼 형체도 없이 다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지만, 그래도 동시대 사람들의 기억 속에 회자되는 것, 그런 삶을 좀 살고 싶습니다. 조직범죄로서부터 뭐 험악한 범죄로서부터의가 아니라 그 후반전 인생이 시작되는 지금부터는 그렇게 하고 싶다는 얘기고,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매순간이 괴롭고 자꾸 바로잡으려고 하고 그러는데, 공자의 제자 중에 자로라고 있는데 자로가 묻는 말이 생각이 납니다. 지금 마을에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길, 마을에 좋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마을에 나쁜 사람들이 미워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내 기억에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그걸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제가 매 순간 누군가에게 조금은 따뜻한 사람이길 원하고, 안도현의 연탄불인가? 뭐 잠깐, 연탄불.
연탄재. 기억이 잘 안 나네. 하도 이제 기억이 안 나요. 그 기억나는 구절이 너는 누군가에게 단 한 번이라도 따뜻한 사람이었냐라고 묻는 안도현님의 시. 그렇게 못 살았기 때문에 따뜻하게 살고 싶습니다. 이제 오늘 레전드 야구대회에 나가서 돈 100만 원 상금에 눈이 멀어서 오늘 게임이 잡히지 않아서 연습하러 갈 거고, 연습 과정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양준혁에게 홈런을 친 우리 팀 4번 타자도 있고, 그 4번 타자보다 제가 타율이 더 높았어요. 지난해 안산리그 3부 리그에 제가 전체 자랑질 좀 하는 겁니다. 전 야구도 해본 적도 없고, 우리 팀엔 야구를 했던 고등학교 때까지, 중학교, 고등학교, 프로야구 1군까지 있었던 선수들이 있었어요. 저희 팀에. 제가 구단주로 있었던 펠컨스라는 팀에 펠컨스의 구단주 겸 감독 겸 선수였는데, 그 쟁쟁한 멤버들이 있는 안산 3부 리그에 수백 명의 선수 중에 제가 리그를 끝낼 때 타격 10위 안에 들었다는 거. 그걸 하기 위해 쇠봉을 끼고 있지도 않아. 그런 쇠봉은 내가 만들어서 이렇게 두꺼운 쇠를 만들어서 방망이에 껴갖고 100개씩 휘두르고 갔어. 한 번에 다 못 휘둘러서 10개씩. 우리 선수들 데려다 그거 한번 휘둘러 보라 했더니 학교 때 선수 생활했던 애들도 그걸 못 휘두르더라고. 그걸 100개씩 했어. 100개씩. 10개, 15개씩 휘두르고 쉬었다 또 하고 쉬었다. 손이 싹 울퉁불퉁하게 거북이 등껍질이 됐을 정도로 노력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렇게 야구에 노력했던 것처럼 앞으로 제가 정말 노력하면서 살겠습니다. 너 그럴 줄 알았어. 이 얘기 제가 듣는다면 그날이 저를 이 영상으로 다시는 볼 수 없는 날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꿈, 우리나라를 조금 더, 조금 더 외화를 획득하는데 한번 일조를 해볼 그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세계 아프리카 오지 구석구석까지 유튜브를 다 보는데 거길 겨냥해 보겠습니다. 다른 컨텐츠로 지금 계획이 세워져 있고, 우리 딸이 또 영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럴 때 아빠를 도와야지 언제 돕겠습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키워주시면 세계 전 세계에서 좀 더 어떤 많이 노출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시면 제가 외화를 벌어들여서 나라에도 요만큼은 기여를 하는 그런 사람으로 한번 가보고자 하는 야심찬 계획을 사실 가지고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가면 길이 된다고 했는데 길을 가서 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 되면 나를 토대로 누군가가 또 그 길을 가서 나라에 이바지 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저도 부족한 사람이 제 역할은 좀 하고 가는 게 아닐까. 달을 가고자 했던 열망을 가졌을 때 그 사람이 바로 달에 가지 못했고, 그 열망을 남겼을 때 그 다음에 같은 뜻을 가진 자가 또 그 다음 세대에 같은 뜻을 가진 자가 결국 노력 끝에 지금 달 가지 않습니까? 이렇듯이 제가 요만큼 가놓으면 이루지 못하는 것을 뭐 이런 것을 통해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는 일까지 한번 계획을 저기 산에 오신 분들 많으셔서 이제 가야겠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어떤 생각에 공감만 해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이 인간에게 무한대로 뻗어나갈 수 있는 창조기를 하나씩 줬다는 얘기를 하죠. 네. 본인이 한계를 정하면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뻗어나갈 수 없는데 자기가 열어놓으면 인간은 무한대로 뻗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매하지만 소걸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경택이 우리 팰컨스 4번 타자. 4안타 쳤는데 4홈런이야 현재. <laughs> 치면 홈런이야. 못 써 그거. 아, 넘어왔어. 역시. 아니, 넘어왔어. 에이, 이거 전부 다 홈런이네 그냥. 7개. 홈런 7개, 안타 7개, 득점 7개. 올렸어. 여기 세무사, 현재 세무사. 우리 팀원, 팰컨스였던. 여기 잘 치지.
초구 투수 투구합니다. 피칭합니다.
넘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야, 영선아, 네 타격 이 메커니즘이 좀 바뀌. 안 된다고? 이게?
초구 투수 피칭합니다. 투수 투구합니다. 투수 투구합니다.
우리 영선이는 세무사, 우리 경택이는 개인사업, 우리 팰컨스 팀.
감독님보다 잘 쳐야 돼.
작년에 우리가 안양 시장배냐?
네?
시장배였냐 뭐였냐 이게?
아니요,
우리가 준우승한 거.
뭐야?
작년 준우승은 했잖아 우리가. <laughs> 너 세무사 일은 잘 되냐?
아니요, 뭐 요즘 다 안 좋죠.
없어? 어? 너는 계속 키워나가야 되는 거야. 이거라도 100만 원 어떻게 다 벌어야 될 텐데 우리가 1등에서. 나는 오기 야구를 하는 것 같아. 막 하다가 막 이빨 깨먹기 전에 지고 있으면, 어? 스윙도 막 이상하잖아. 막 나가잖아 그냥 나 가리는 것도 없잖아. 그지? 막 나가지 마구잡이로. 근데 경택이는 딱 지코스 들어오면 까거든. 그지? 딱 지코스 노리다가 지코스 들어오면 그때 딱 그게 참 나는 막 높은 거 낮은 거 막 나가잖아.
나는 어떠냐? 반응 괜찮냐? 나는 먼저
거의 이제 투수가 준비하기 전에 이미 준비하고 있잖아요.
이미 휘둘러버리는 거 아니야? <laughs> 투수가 준비하기 전에 휘둘러 이미 준비하고 있대. 야, 나 어디 한 4부 리그 같은데 다른 팀에 들어가 선수로 들어가서 투수나 좀 한번 해보려고.
예.
아, 지랄 같은 볼들 있잖아, 그거 막. 아, 지저분한 거. 그걸로 한번 올해는 살짝 한번 해볼까 그러고.
그러면 저기
코로나 좀 끝나고 그러면 뭐 야간 리그라든지 어디 또 중간중간에 모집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 그런데 어디 들어볼까 하고 괜찮아지면. 코로나 지금 늘어나는 추세야? 줄어드는 추세야? 난 안 봐, 테레비.
줄어들만 하면은 한 번에 또 단체로 나오고.
늘어나? 아이고, 괜찮아요? 이거 줘봐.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뭐 코로나와 전혀 관계없네. 손님이. 예? 이거 좀 뜯어봐. 네. 막 이렇게 뜯어봐.
무서워요.
어? 아, 오랜만에 뭐 야구도 야구지만 또 병태기도 자주 봤었고 너도 자주 봤었는데 못 봐서. 내가 병태기 있으니까 병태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너랑 나랑만 두 명 중에 한 명만 좀 미쳐보자 한번. 어? 두 명 중에 한 명만 미치면 되잖아. 너는 뭐 그대로 하고. 안 돼? 맛있게들 먹어.